우리 왜 이혼을 하면 뭐가 됐든 간에 그 사람이랑 같이 생활했던 그 속에서 샀거나 뭔가를 했거나 내 물건을 선물 받았거나 이런 것들을 다 꼴보기가 싫어지잖아요. 그래서 한 손님은요, 진짜 맨몸으로 나와서 뭐 위자료나 그런 재산분할을 분명히 받았죠. 근데 자기 물건을 한 개도 안 갖고 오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사신 분도 있어. 그냥 그 사람이 아는 옷을 입고 그 사람이 사준 가방을 들고 그 사람이 사줬던 이런 액세서리를 끼고 이런 게 너무 싫어서 중고로 팔거나 폐물들도 다 그냥 돈으로 다 팔고 내 모든 웬만한 것들은 다 놓고 나오셔가지고 새롭게 다시 인생을 시작하신다라고 하는 분도 봤어, 우리 손님 중에. 근데 대부분이 그러지 못한 물건들이 있더라고요. 옷 같은 경우나 뭐 이런 것들은 계속 시즌이 바뀌고 옷이 새롭게 나오다 보니까 아무리 비싼 옷도 안 입는 옷들은 버릴 수 있잖아요. 근데 명품 가방 못 버려. 왜?
명품.
중고로 팔면 완전 헐값이래요. 정말 말도 안 되는 헐값에 팔 수밖에 없고, 근데 그걸 다시 사자면 너무 비싸고, 그래서 팔지를 못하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걸 더럽다고 안 들고 다니자니 내 그 과시욕이 없어지잖아. 그동안에 하고 다녔던 것들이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명품 가방, 지갑 못 버려요. 그리고 요즘에는 주얼리도 트렌드에 맞게 명품 주얼리 굉장히 많이 사시잖아? 예전에는 거의 그냥 금은방, 액세서리 전문점 해갖고 뭐 종로나 막 이런 데 가서 막 그냥 샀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맞춰서 디자인을. 근데 요즘 트렌드가 무조건 백화점 안에 있는 명품관의 웨딩밴드라든가 하이 주얼리, 모든 명품 이런 것들을 거의 대부분이 사세요. 그것 또한 팔면 금값만 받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그러다 보니까 못 팔아. 하다못해 결혼 반지도 못 팔아. 이혼하고 나서 제일 먼저 빼야 되는 게 뭐예요? 결혼 반지야. 근데 그거를 못 하고 그 명품이라고 차고 다니시는 분 봤어. 진짜로. 무속적으로 보면은 그 상대방의 인연이 끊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 얘기를 하잖아. 사장님도 그거 많이 듣잖아요.
많이 듣죠.
근데 그런 거를 의미를 빗대서 보면 어떨 것 같아, 그게. 그렇게 좋은 행동들은 아니에요. 이거를 막 고이 간직해서 막 모시는 분들도 많고 끼진 못하고 차마. 난 끼고 다니는 분들도 봤어. 그거는 겉으로 그 반지의 의미를 아시는 지인들을 만났을 때도 미련 있어 보이고, 무속적으로 봤을 때도 인연의 줄을 본인 스스로 잡고 있는 의미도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런 것도 그렇게 좋지는 않다.
하지 마라.
버려라, 팔아라 라는 뜻은 아니지만 가방까지는 내가 어떻게든 이해해 보려고 하나 액세서리류는요, 중고로 그냥 팔든 금값만 받아서 따르게 이렇게 하시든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